우리 어머니
자, 보셨습니까? 어제 미스트롯 시즌2의 첫 방송에 나온 참가자 홍지윤입니다. 자, 보기에는 여리게 생겼지만은 폭발적인 가창력, 성량을 갖고 있는 가수입니다. 아이돌 출신인데 퓨전 트롯을 하는 게 아니고 정통 트롯을 해서 반전의 매력을 갖고 있는 뛰어난 가수, 우승 후보로 꼽히는 홍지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모습입니다. 아이돌 연습생 출신입니다. 데뷔도 하지 않았고 연습생인데 과거에 오디션 프로그램 믹스나인에 나와서 아이돌이 주로 나오는데 본인은 트롯을 불러서 1위를 한 적이 있었는데 또 다리 부상으로 활동을 중단해야 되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보시기에는 여리게 생겼지만은 폭발적인 성량을 갖고 있습니다. 아이돌이지만은 정통 트롯을 불렀고요. 어제 엄마 아리랑을 불러서 모든 마스터 심사위원이 일어나도록 기립하도록 만든 게 홍지윤입니다. 구성진 가락의 정통 트롯 창법을 구사해서 반전의 매력을 보여줘서 단번에 올 하트를 맞은 게 홍지윤입니다. 홍지윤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렇습니다. 자, 아이돌 연습생 출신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나오는데, 자, 저 외모는 반칙이야. 너무 여리게 생겼습니다. 자, 왕년부죠. 왕년부에 있는 참가자들이 니들은 예뻐서 좋겠다 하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홍지윤의 모습은 여리고 너무 가냘픕니다. 이 나가는 모습을 보고 장윤정이 너무 말랐다. 어떻게 노래를 할 수가 있는가. 엄청 말랐다. 그런데 반전의 매력이 있습니다. 폭발적인 성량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까 보셨죠? 노래하는 모습 보셨죠? 마스터 심사위원들이 모두 벌떡 일어나서 박수를 쳤습니다. 이게 홍지윤의 어제 무대입니다. 자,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는데요. 어제 참가자들이 모두 뛰어난 가창력을 갖고 있고 우승 후보지만은 그 중에서도 이 반전의 매력을 갖고 있는 홍지윤이 지금 크게 화제가 되고 있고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호 불면 날아갈 듯한 외모를 갖고 있지만 창법은 폭발적입니다. 모두들 반전에 깜짝 놀라는 모습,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보시겠습니다. 걸그룹 연습생 출신입니다. 데뷔도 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실력이 너 대충 그렇지 않겠어? 이런 분위기였지만 막상 노래를 부르자 깜짝 놀랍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네요. 오프닝 무대에서 가운데에서 돌아서 옷을 찢었던 분이다. 홍지윤이 그렇습니다. 이게 오프닝 무대에서 옷을 찢는 <laughs> 모습입니다. 자, 이렇습니다. 자, 이 홍지윤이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자 모두들 깜짝 놀랍니다. 자, 3년 전에 참가한 아이돌 서바이벌 오디션에서 당당하게 1위를 차지한 적도 있습니다. 장윤정이 안타깝게 바라봅니다. 저런 여린 몸매로 어떻게 노래를 할 수 있을까? 폭발적인 반응이 보입니다. 자, 깜짝 놀랍니다. 이게 홍지윤의 어제 무대입니다. 결국 다리 부상으로 연습생 생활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모습으로 보여줬다가 노래가 시작됩니다. 엄마 아리랑을 선택했습니다. 다들 퓨전 트롯을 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반전으로 정통으로 갑니다. 모습은 퓨전이고 아이돌이지만 노래는 정통 트롯입니다. 엄마 아리랑을 너무 멋들어지게 너무 멋지게 불러서 아까 보셨죠? 심사위원 모두 벌떡 일어나 박수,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예상을 뒤엎는 반전의 보이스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게 어제 홍지윤의 무대입니다. 보고 싶소 우리 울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이게 어제 무대인데요. 아, 정말 반전의 매력을 갖고 있다. 그래서 많은 박수를 받았는데요. 보시겠습니다. 이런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갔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올 하트를 받습니다. 그렇지만 끝까지 노래를 흔들림 없이 부릅니다. 이렇게 올 하트를 받은 게 어제 참가자 중에서 가장 관심을 끄는 홍지윤의 무대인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이렇게 모든 마스터가 일동 기립해서 열박을 합니다. 열심히 박수를 친 게 어제 홍지윤의 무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제 참가자들의 실력이 대단했습니다. 올 하트를 받은 많은 참가자들도 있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홍지윤의 반전 매력이 가장 화제가 되고 인기를 끌어서 우승 후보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제 방송이 평균 시청률이 28.6%로 경이적인 시청률을 보였는데요. 첫 방송부터 최고 순간 시청률은 무려 30.2%를 찍었다고 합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첫 방부터 대기록을 세웠는데 홍지윤과 초등학교 초등부까지 범접 불가의 원조의 맛을 보여줬다. 이렇게 제목을 단 기사가 나옵니다. 여기 홍지윤의 모습이 보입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미스트롯의 시즌2의 첫 방송에 참가자 중에서 가장 화제를 모았던 반전의 매력을 갖고 있는 아이돌부의 홍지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